반갑습니다 여러분들, 톨입니다. 이번 영상도 신규 폭시의 싸움축제 리뷰입니다. 이번에는 사실 덱 자체가 무리수긴 해요. 근데 재앙 시즌에 안 나올 수가 없는 덱입니다. 뭐 덱 구성은 다들 예상을 하셨겠지만 재앙 덱입니다. 만월모노, 폭시, 크리스마스 릴리아, 서브는 할스틴입니다. 장비 세팅은 만월모노는 맹회, 폭시는 맹철, 나머지는 생철 장비를 착용하고 있습니다. 아티팩트는 투급순, 음식 역시 투급 음식 먹고 진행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진짜 덱 구성 자체가 좀 무리수긴 해요. 요즘 삼 대장, 빛스카 덱, 연멜 덱, 마엘 덱 옆에 대보면 어, 답이 없는 덱이죠 이거는. 근데 재앙 시즌이기도 하고 한번 해봐야겠죠? 자, 되게 오랜만에 보시는 재앙 덱 구성이죠? 이거 살짝 무리수일 것 같긴 해요. 사실 싸움축제에서 재앙덱이 그렇게 좋진 않거든요. 사실 대항전에서는 아직 굉장히 이제 티어급 덱이긴 한데 싸움축제에서는 죽은 지가 좀 많이 됐어요. 사실 연멜도 있고 비스카도 있고 해가지고. 아 근데 이번에 모노하고 해가지고 쓰면 나름 나쁘지 않을 것 같아서, 자, 일단 연멜부터 잡아볼게요. 보통 이러면은 찬드라가 근타르를 가지고 있기 때문에 연멜 잡아도 될 것 같거든요. 어 이러면은 크릴 두 방 넣고 치명타 터지면 추가 딜 터지니까 요렇게 하는 게 훨씬 낫겠죠?
あら、この程度なの？
아, 치명타가 안 터졌네.
あら、この程度なの？
아, 진짜 아까운데? 이거 잡을라나? 어! 잡았다! 와, 씨. 살짝 아까웠어 이거는. 야, 이거는 근데 이게 좀 아쉬운 게 소멸로 디버프를 넣고 모노 약점 피해를 넣어야 돼서 살짝 아쉽긴 하거든요? 이게 모노가 그렇게 쓸모 있는 애가 아니게 돼요, 지금 이렇게 되면은. 그래가지고 조금 아쉽습니다. 이거 이제 페스타만 잡으면 되죠? 도발 안 걸리면. 어, 이거는 작정하고 잡으려고 스킬을 쓰신 것 같은데, 자, 이거 페스타 안 잡으면 다음 턴에 무조건 죽습니다. 요거는 요렇게 갑시다. 어차피 디버프 해제되니까. 맘모노가 또 이래서 좋죠. 어우, 전체기도 뭐 나름 세게 들어가죠. 크릴 덕분에, 크릴 덕분에 전체기가 아까보다 훨씬 세게 들어가는 것 같아. 자, 무조건 잡죠. 이러면은 뭐 끝났지. 잠식 없죠? 그러면은 <laughs> 지금 저 둘로 이제 록시 잡을 만한 딜이 없거든요? 자, 스킬 차단을 이거 록시, 잠깐만. 이거 이러면은 필살기를 만들어서 잡는 게 제일 무난한데, 때리지 말고 이렇게 갑시다. 그냥 혹시 스킬 차단 걸리면 다시 풀 수 있게 하나 남겨두고, 합치고 썼으면은 모노도 필살기긴 한데 스킬 차단이 걸리면은, 그쵸, 이렇게 되면은 못 죽일 수도 있기 때문에 일단은 저렇게 만들었습니다. 자, 필각 안되죠? 필기가 안 차서. 자, 찬드라부터 잡겠습니다. 디버프 풀고 이렇게. 재앙덱이 조금 무리수긴 해요, 솔직히 지금 시즌에서는. 자, 마무리했죠? 이게 크리스마스 릴리아를 사용하는 이제 순수 재앙덱 구성 자체가 조금 좀 오래됐어요. 사실 싸움 축제에서는 죽은 지가 좀 오래됐어요. 그래서 확실히 확실히 빛스카 저번에 올렸던 이제 빛스카 덱보다는 화력이 좀 많이 떨어진다, 이런 느낌이죠. 그래 투급도 사실 높진 않아요, 사실. <laughs> 어, 빛스카 연멜덱, 오, 페스티벌 덱이네요. 이러면 연멜부터 잡는 게 맞긴 한데 보통 이런 연멜에다가 넣으시는 분들이 계셔가지고 어, 비, 이거 근탈은 아니네요. 그러면은 이거 되나 보자. 이렇게 해서 연멜 잡을 수 있나 봅시다. 못 잡으면 뭐 다음 턴에 골로 가는 거죠. 자, 소멸 약점 들어가죠.
逃れることはできない。
치명타가 안 터졌네. 잡긴 잡겠네요. 추가타 안 터지고도 잡았네. 자, 이게 에이아이라서 사실 쉽게 이기는 거지, 좀 제대로 된 덱 구성의 연멜덱이나 이제 천사덱 만나면은 맥도 못 추고 죽을 것 같거든요.
俺はどう
네, 록시가 맹철이라 생명력이 제일 낮아가지고 록시만 치는 것 같네요. 록시 죽겠는데?
クレイジープロミネンス。
아, 그래 물몸인 것도 좀 있네요. 저렇게 딜러가 많으면은 또 답이 안 나오네. 안모노도 죽겠는데? <laughs> 이게 선턴 먹고도 <laughs> 재앙덱이 덱 자체가 좀 구려가지고 아, 이렇게 되네요. 이거는 뭐 포기하도록 할게요. 뭐 더 해봐야 큰 의미는 없을 것 같고. 아, 역시 재앙덱은 좀 무리수인가? 살짝 이거 덱 구성을 하면서도 좀 생각은 했어. 그래도 사실 재앙 시즌이고 재앙 캐릭터고 해가지고 재앙덱은 써봐야겠다라는 생각은 했어요. 이거를 이제 대항전에서 쓰면 좀 강력하겠죠, 아무래도. 할스틴 개성도, 할스틴 개선으로 필각도 되고, 어, 뭐 이제 치명타 단일기 들어갈 때마다 추가타 들어가죠. 어, 이거는 투급 차이가 거의 안 나는데?
これでま た 一歩野望に近づいたわね。
어, 왜, 왜, 잠깐 왜? 아, 잠깐만. 마엘덱을 때려봐야 된단 말이야. 못 이길 텐데 어차피. 이거를 이렇게 나가버리시면은 저 어차피 못 이길 텐데 이거 안 되는데. 조금 아쉽네요. 근데 뭐 사실 뭐 재앙덱 볼 거 다 봤잖아요. 에이아이한테도 지는 거 보면은 <laughs> 패 운이 안 좋고 그러고 자시고가 없었어. 몇 대 맞고 뒤지는 거 보면은 답은 나오지. 또 이 덱이네요. 또 에이아이인 거 같은데 이거 <laughs> 이러면 이거 어떻게 해야 되지? 연멜부터 잡는 게 맞나?
逃れることはできない。
아니 잡을 순 있거든요? 근데 이거 비스카한테 다음 턴에 무조건 죽을 것 같은데 아까랑 똑같이 죽을 것 같은데요 이거? 비스카를 먼저 저거 잡아도 최후의 불꽃으로 프로미넌스 터트리면은 죽는 거 똑같단 말이야. 록시패가 떠도 의미가 없어요 사실. 저봐 또, 똑같이 쓸 거 아니야 에이아이니까. <laughs> 록시한테 가죠?
これはどう？
이렇게 되면은 의미가 없단 말이지. 아하, 이래서 참 애매하네 뭔가. 록시가 뒤졌기 때문에 추가타가 들어가진 않죠. 회피가 있나 이게? 아, 이거 아니구나. 삼성부터 회피였나? 이거 제가 안 잡아놓으면 비델 회복 터져가지고 안 될걸요? 피읍도 때릴 겸.
逃れることはできない。
맘모노도 세긴 해. 그래도 쇠불 터트리죠?
あら、この程度なの？
아, 이거 두 장이라 걸리면 죽겠다 이거. 이거 얘네 둘이 다 살아있으면 깰, 잡을 수 있어요. 이 모노랑 저거 크릴이 둘 다 살아있어야 할 것 같아.
俺が軽く始末してくるわ。
근데 이거 이성 이상 프로미넌스 던지면 한 번에 다 죽을 것 같은데?
クレイジー。
일성이네요 다행히. 근데 그래도 다 죽네요. 아, 이게 재앙덱은 뭐 아닌 것 같아. <laughs> 재앙덱은 아닌 것 같아. 자, 뭐 그쵸 여러분들 보셨겠지만 어, 재앙덱은 쓰지 마시고 그냥 <laughs> 재앙덱은 대항전에서만 사용하시고 록시랑 이제 비스카랑 섞어 쓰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이번 록시 영상도 재밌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리고요. 저는 다음에 또 다른 록시 덱 리뷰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토리였습니다.